제8장 에스라와 함께 돌아온 백성들 아닥사스다 왕이 왕위에 있을 때에 나와 함께 바벨론에서 올라온 족장들과 그들의 계보는 이러하니라 피누아스 자손 중에서는 게르솜이오 이다말 자손 중에서는 다니엘이요, 다윗 자손 중에서는 핫도스요, 스가냐 자손, 곧 바로스 자손 중에서는 스가랴니, 그와 함께 족보에 기록된 남자가 150명이요, 파한모압 자손 중에서는 스가히야의 아들 엘리오 엔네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200명이요, 스가냐 자손 중에서는 야시엘의 아들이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300명이요 아딘 자선 중에서는 요나단의 아들 에베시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50명이요 엘람 자선 중에서는 아달리아의 아들 여사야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70명이요 스바디아 자선 중에서는 미가엘의 아들 스바디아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80명이요 요압 자선 중에서는 여히엘의 아들 오바디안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218명이요. 슬로미 자선 중에서는 요시비아의 아들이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160명이요. 베베 자선 중에서는 베베의 아들 스가랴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28명이요. 아스가 자선 중에서는 학가단의 아들 여환안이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110명이요. 아돈이감 자선 중에 나중된 자의 이름은 엘리벨렛과 여웰과 스마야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6 0명이요 피그오의 자선 중에서는 우대와 사부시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70명이었느니라. 에스라가 레위 사람을 찾다. 내가 무리를 아하와로 흐르는 강가에 모으고, 거기서 3일 동안 장막에 머물며, 백성과 제사장들을 살핀 즉, 그 중에 레위 자손이한 사람도 없는지라. 이에 모든 족장, 곧 엘리에셀과 아리엘과 스마야와 엘라단과 야립과 엘라단과 나단과 스가랴와 무슬람을 부르고, 또 명철한 사람 이와립과 엘라단을 불러 카시비아 지방으로 보내어 그곳 족장 이또에게 나아가게 하고 이또와 그의 형제 곧 카시비아 지방에 사는 느드님 사람들에게 할 말을 일러주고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섬길자를 데리고 오라 하였더니 우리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고 그들이 이스라엘의 손자 레위의 아들 말리의 자손 중에서 한 명철한 사람을 데려오고 또 세레비아와 그의 아들들과 형제 18명과 하사비아와 무라리 자손중 여사야와 그의 형제와 그의 아들들 20명을 데려오고 다윗과 방백들이 레위 사람들을 섬기라고 준 느드님 사람 중 성전 일꾼은 220 명이었는데 그들은 모두 지명받은 이들이었더라. 에스라가 금식하며 간과하다 그때 내가 아와 강가에서 금식을 선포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겸비하여 우리와 우리 어린아이와 모든 소유를 위하여 평탄한 길을 그에게 간구하였으니, 이는 우리가 천의 왕에게 아뢰기를, 우리 하나님의 손은 자기를 찾는 모든 자에게 선을 베푸시고, 자기를 배반하는 모든 자에게는 권능과 진노를 내리신다 하였으므로, 길에서 적군을 막고 우리를 도울 보병과 마병을 왕에게 구하기를 부끄러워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를 위하여 금식하며 우리 하나님께 간구하였더니 그의 응락하심을 입었느니라. 성전에 바친 예물 그때에 내가 제사장의 우두머리들 중 12명, 곧 세레비아와 하사비아와 그의 형제 10명을 따로 세우고 그들에게 왕과 모사들과 방백들과 또 그곳에 있는 이스라엘 무리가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드린 은과 금과 그릇들을 달아서 주었으니 내가 달아서 그들 손에 준 것은 은이 650달란트요, 은그릇이 100달란트요, 금이 100달란트며 또 금잔이 스무 개라. 그 무게는 천 달이기요. 또 아름답고 빛나 금같이 보배로운 녹그릇이 두 개라. 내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께 거룩한 자요, 이 그릇들도 거룩하고, 그 은과 금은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즐거이 드린 예물이니 너희는 예루살렘 여호와의 성전 골방에 이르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의 족장들 앞에서 이 그릇을 달기까지 삼가 지키라. 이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은과 금과 그릇을 예루살렘 우리 하나님의 성전으로 가져가려 하여 그 무게대로 받으니라. 에스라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다. 첫째 달 12일에 우리가 아하와 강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갈세. 우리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도우사 대적과 길에 매복한 자의 손에서 건지신지라 이에 예루살렘에 이르러 거기서 3일간 머물고 제사일에 우리 하나님의 성전에서 은과 금과 그릇을 달아서 제사장 우리아의 아들 무레못의 손에 넘기니 피느아스의 아들 엘라살과 레위 사람 이스와의 아들 요사밧과 핀누의 아들 노아디아가 함께 있어 모든 것을 다 세고 달아보고 그 무게의 총량을 그때에 기록하였느니라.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 곧 이방에서 돌아온 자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는데 이스라엘 전체를 위한 수송아지가 12마리요 또순양이 아흔여섯 마리요 어린 양이 77마리요 또 석죄제의 순념소가 12마리니 모두 여호와께 드린 번제물이라 무리가 또 왕의 조서를 왕의 총독들과 유브라데강 건너편 총독들에게 넘겨주메 그들이 백성과 하나님의 성전을 도왔느니라